저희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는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악한 영이 기뻐하는 세계관이 너무나 많습니다. 맘모니즘, 포스트모더니즘, 물질주의, 쾌락주의 등의 세계관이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이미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두고 간절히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죄는 어떠한 모양이든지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모든 악한 죄의 뿌리와 세계관의 뿌리가 뿌리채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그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주님 안에 있을 때 불가능함이란 없음을 선포하며 예, 작은 예수로 살아갈 때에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진리 되시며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 한 사람만 구원받고 끝내는 어리석은 자의 믿음이 아닌 지금도 어린 한 잃은 한 명의 영혼을 돌아보며 간절히 바라시는 주님의 눈물을 기억하며 들판이 지어져 추수할 날에 추수할 일꾼을 찾아 헤매시는 주님 앞에 내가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추수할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불태우듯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불씨가 되어 성령의 불로 한국 땅을 넘어 모든 열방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부흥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이전에 있었던 부흥보다 더욱더 뜨거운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배들의 십만 선교사 파송을 우리가 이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 가운데 다른 어떠한 악이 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우리 나라와 열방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